광주의 한 아파트에 청소 차량이 들어옵니다. 다른 청소차와 생김새부터 다른 이 청소차는 올해 처음 도입된 한국형 청소차입니다. 생김새뿐만 아니라 비상정지 버튼과 360도 around view 장치를 설치해 안전사고 대응력을 키웠습니다. 한국형 청소 차량의 가장 큰 특징은 그동안 환경미화원의 안전사고를 유발했던 차량 뒷발판을 없애고 대신에 이렇게 탑승 공간을 만들어 안전성을 확보한 데 있습니다.
예전에 작은 발판에 매달려서 이동할 때는 많이 불안하고 많이 위험했었는데 탑승 공간이 있다 보니까 안정감은 많이 느껴졌습니다.
광주시도 자치구에 예산을 지원하기로 했는데 청소 차량 88대 가운데 34대를 5년 안에 안전한 한국형 청소 차량으로 바꾼다는 계획입니다. 2년 전 환경미화원 2명이 사고로 목숨을 잃은 뒤 정부의 약속으로 도입된 한국형 청소 차량이 미화원들의 작업 환경을 안전하게 바꿀 수 있을지 주목되고 있습니다.